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울과 하나님의 영이 크게 감동된 다윗의 행보가 정말 너무나도 극명하게 갈리고 있는 장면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 십 절에 그 이튿날이라는 시간 부사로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튿날이라고 하면 그 앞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우리가 좀 알아야 예, 이 오늘의 사건이 더 어, 좀 분명하게 의미가 다가오겠죠. 다윗이 우리가 지난 어, 금요일에 살펴본 것처럼 골리앗을 이기고 나서 사울왕의 적극적인 신임을 받습니다. 또 그의 아들 어, 왕세자인 요나단의 극진한 사랑을 받게 되면서 요나단의 모든 갑옷 또 모든 무기를 어, 받게 돼요. 그런데 앞에 오 절에 보니까 사울이 다윗이 그런 골리앗을 이긴 여세를 몰아서 다윗을 그것으로 끝낸 것이 아니라 이곳 저곳으로 출정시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한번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화면을 보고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아멘. 언뜻 보면 그냥 다윗이 무엇을 했는지 좀 불분명해 보여요. 그냥 다윗이 지혜롭게 행했다 라고 하니까 아, 뭘 한 거지? 라는 생각을 들지만 이 구절을 원문으로 좀 보면 여기서 다윗이 사울을 보내는 곳마다 갔다, 그래서 가서 그렇게 나오죠. 갔다라는 이 단어가 어느 때 쓰는 단어냐면 전쟁에 출정하는 출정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갔다는 건 다윗이 전쟁을 나갔다는 얘기겠죠. 이어지는 지혜롭게 행하다라고 하는 이 구절 또한 어, 다윗이 어떤 지도력을 탁월하게 발휘해서 또 전략을 잘 세워서 전쟁에 승리했다 라는 의미로 쓰여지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행한 행동이 어떤 행동인 걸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어요. 군사 행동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을 예, 사울이 이곳저곳에 출정을 시켜서 전쟁을 하게 했던 겁니다. 이어지는 구절에서 사울이 그런 다윗을 뭐로 삼았어요? 군대의 장으로 삼았다는 이 사실 또한 우리가 추측했던 그것을 더 확실하게 확신하게 해주는 장면이죠. 그렇게 사울이 이끄는 군대가 출정을 다 마치고 골리앗과의 전쟁까지 다 마치고 또 다윗이 곳곳에 나갔던 모든 곳에서의 전쟁을 다 승리를 마치고 돌아올 때 칠 절에 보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여인들이 나와서 이 사울의 군대를 환영하고 춤추고 노래하며 뭐라고 외쳤습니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라는 노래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노래를 그렇게 이해하죠. 사울, 사울보다 다윗이 더 많이 죽였다. 그죠? 그래서 사울을 다윗보다 더 높이 평가해서 부른 노래다 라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당시에 여러분 고대 근동의 문화적인 배경으로 봤을 때 이 노래가요, 사울과 다윗이 죽인 수를 천천만만으로 비교한 표현이라기보다는 그냥 두 사람이 천천만만으로 많이 적군을 많이 죽였다라는 것을 그냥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많은 적군들을 사울과 다윗이 죽였다. 이 노래만 놓고 봤을 때 다윗이 사울보다 뭐 다윗을 사울보다 더 높이 평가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문자적으로 놓고 보면 그런 거죠. 천천이라고 하는 숫자와 만만이라고 하는 숫자가 다르니까요. 근데 사울은 어떻게 받아들였습니까? 사울은 액면 그대로 천천과 만만을 받아들여서 그렇게 받아들이게 되죠. 그러니까 팔 절에 보니까 그 이야기를 들은 사울이 그로 인해서 사울이 그 여인들의 노래를 불쾌하게 여겼고 심히 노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빈정이 많이 상한 거죠. 네, 그런 사울의 마음이 반영돼서 그렇게 막 어떻게 보면 사실은 그 여인들이 노래한 건 그 전쟁을 이끌었던 사울왕을 찬양하는 노래이기도 한 건데 사울왕은 천천만만에서 빈정이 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예, 그렇게 칭송받는 다윗, 예, 그가 이제 얻을 것이 이 나라 말고 뭐가 더 있냐. 어? 이렇게 지금 여인들이 이렇게 막 어, 찬양하고 있는데 이 다윗이 지금 얻을 게 이 나라 말고 더 있, 뭐가 더 있어? 라고 비꼬, 비꼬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어, 그 다음 팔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어지는 구 절에 보니까 그 후로 사울이 자신의 왕권을 위협한다고 느낀 이 다윗을 어, 자신의 어떻게 보면 수하의 탁월한 용장이잖아요. 예, 그런 장수를 나의 정적으로 여기고 주목하여 보기 시작했다. 내가 너 이렇게 보고 있어. 이런 겁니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을 해요. 그리고 사울은 아직도 그런 가운데서도 자신이 왜 하나님께 버림받게 되었는지 제대로 자신을 돌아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럴 생각도 없어 보이고 어떻게든 인간적으로 지금 사울은 자신의 권력을 내려놓지 않으려고 아둥바둥 거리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다윗의 용맹함도 여인들의 그런 승전가도 모두 자신을 찬양하는 것이고 또 나에게는 유익이죠. 다윗 같은 그런 장수가 있는 것은 왕에게는 얼마나 유익입니까? 그죠? 그런데 그것이 다 유익인데 그것들을 다 무엇으로 여깁니까? 자신을 향한 공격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나를 공격하는 거야. 나를 어떻게든 끌어내리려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결국 자신의 욕심 때문에 점점 지금 사울은 분별력을 잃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그런 사건이 일어나고 그 이튿날, 그렇게 승전가를 부르며 예루살렘에 돌아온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갑자기 사울에게 힘있게 내렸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시작을 하죠. 이것은 여인들이 사울을 위한 승전가를 부른 다음 날 사울의 기존에 앓고 있었던 증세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다윗을 수금 타도록 불렀던 건데 그 증세가 갑자기 심해졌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특히 여기서 악한 영을 말할 때 악한이란 뜻이 사울이 그동안 보였던 여러 가지 정신병리적인 증상들, 그러니까 피해망상, 예, 나를 위협하는 거야, 나를 끌어내리려 하는 거야, 편집증 같은 그런 현상들을 일컫는 그 당시 고대의 표현이라고 학자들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쨌든 사울의 병이 이날 어떻다는 겁니까? 과거보다 좀 잠잠했다가 심하게 도졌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사울이 그동안 심각한 우울증을 앓고 있었는데 좀 잠잠하다가 지금 이제 다윗을 막 찬양하는 이야기를 듣고 사울의 그 우울증이 도진 겁니다. 가뜩이나 자존감이 낮은 사울이 바로 전날 그 다울의, 다윗의 일로 자극받아 그 우울증 증세가 심각하게 드러난 거죠. 그렇게 악령에 사로잡힌 이 사울은요, 어떤 증세를 보입니까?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댔다라고 오늘 본문 십 절에 이야기합니다. 사울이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자기가 무엇을 이야기하는지도 모르고 아무 의미 없는 말들을 막 쏟아냈다는 이야기죠. 그런데도 다윗은 그런 사울의 자신을 향한 증오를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냥 여전히 평소대로 사울을 찾아가서 수금을 연주합니다. 그런데 아무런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데, 여기서 좀 흥미로운 것이 오늘 본문 십 절을 잘 보니까 수금을 타서 생명을 살리는 다윗의 손과 예, 창을 잡고 생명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의 손이 절묘하게 십 절에서 오버랩됩니다. 다윗이 평일과 같이 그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에 무슨 손에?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이 글을 읽으면 우리는 누구, 뭘 떠올리게 됩니까? 예, 수금을 타는 다윗의 손을 떠올리게 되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예, 손에 창을 쥐고 있는 사울의 손을 떠올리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 의도적인 좀 표현을 이 성경을 기록한 어, 사람이 이거 독자들에게 좀 알리고 싶어서 이렇게 기록한 표현인데, 여러분 무엇을 말하고 싶은 걸까요? 이것을 왜 사울의 손과 다윗의 손을 이렇게 오버랩시키면서 뭘 이야기하고 싶은 걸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의 손은 어떤 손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사울처럼 누군가 생명을 죽이고 누군가의 삶을 망치는 그런 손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다윗처럼 생명을 살리고 예, 사람을 구원하는 거룩한 손이 되어야 된다라는 말이죠. 여러분과 저의 손이 그렇게 누군가의 생명을 살리고 누군가의 삶을 살리는, 그렇게 구원하는 거룩한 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여러분의 손이 누군가를 끌어내리는 손이 아니라, 누군가를 망가뜨리는 손이 아니라, 누군가를 짓밟는 손이 아니라요. 정말 여러분, 여러분의 손이 누군가를 정말 끌어내고 살리는 거룩한 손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 사울은요, 다윗을 향한 시기심이 극에 달한 터에 지금 악령까지 강하게 역사하니까 다윗을 죽이려고 마음을 먹어요. 예, 그래서 다윗을 내가 벽에 박으리라. 예, 속으로 중얼거리면서 자신의 손에 쥔 창을 다윗에게 두 번이나 던졌지만 다윗이 그것을 모두 피하게 되죠. 여러분, 이렇게 멈추지 않는 이 시기심, 이것의 끝은 결국 누군가를 죽이는 살인으로 달려가게 되는 건데요. 저는 오늘 본문의 이 사울의 이 시기심 가득한, 증오 가득한 다윗을 향해 이 표현해내는 이 사울의 모습을 좀 묵상해 보면서 저는 창세기의 한 사람을 좀 떠올리게 됐습니다. 여러분, 누구일 것 같으세요? 창세기 이렇게 시기와 증오가 가득 찼던 사람 누가 있습니까? 가인이죠. 질투의 화신 가인입니다. 가인도 처음에는 동생 아벨을 향한 마음에 안색이 좀 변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죠. 그죠? 그것을 주님이 보시고 하나님이 보시고, 야, 네 안색이 지금 왜 그렇게 변했냐? 그러니까 아닙니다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죄가 네 마음 문 앞에 엎드렸다, 네 마, 마음을 잘 다스려라 라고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가인은 그 증오를 다루지 못하고 어떻게 합니까? 예, 동생 아벨을 죽이는 살인까지 예, 저지르고 말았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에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어떤 자래요?
살인하는 자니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도 똑같이 말씀하셨죠. 누군가를 미워하면 이미 살인한 거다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은 맥락의 고백인데, 여러분 오늘 이 밤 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의 마음 한구석에 자리하고 있는 용서되지 않는 그 한 사람이 있으시죠. 그 누군가 있으시죠. 그 누군가를 향한 미움과 원망을 잘 거두어 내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자신 안에 이 미움이라는 감정을 잘 다스리고 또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그 미움을 잘 거두어내는 사람이에요. 그것을 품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계속 살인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예, 어떻게 그것이 하나님의 영과 함께 거하겠습니까? 다윗을 보세요. 예, 다윗은 똑같이 자기를 죽이려고 혈안이 된 사울 왕, 예, 몇 번이나 죽일 기회가 있었습니까? 광야에서 두 번이나 죽일 기회가 있었잖아요. 그죠? 근데 옷자락만 베고 예, 말았잖아요. 왜 그랬습니까? 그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종이었기에 예, 충분히 그를 죽이고픈 감정이 다윗에게도 있었죠. 옆에 부하들도 부추기지 않았습니까? 다윗 왕이여, 지금이 절호의 기회입니다. 죽이십시오 라고 옆에서도 부추기면 사람이라는 게 안 하고 싶다가도 부추기면 하고 싶은 게 인지상정인데 다윗은 그러지 않아요. 그 감정을 다스립니다. 그들의 반응을 누릅니다. 그리고 사울을 살려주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다운 모습인 거죠. 똑같이 화난다고 그렇게 반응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다스림을 받는 사람은 절제의 은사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감정을 다스리고 또 그 감정을 예, 덜어낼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요, 사울의, 사울의 광기를 자극하는 인물이기도 하죠. 사울은 다윗만 보면 막 증오와 이 시기심이 막 불타오르잖아요. 근데 한편으로는 또 이 다윗만이 사울의 그것을 치료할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죠? 다윗이 수금을 연주하면 사울이 좀 괜찮아지잖아요. 그래서 다윗은 사울에게 본의 아니게 예, 병도 주고 뭐도 줘요? 약도 주는 사람이에요. 예, 그런데 그러는 사이에 사울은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하나 깨닫게 되는데 십이 절에 보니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었던 게 바로 이 말씀의 구절인데 바로 다윗과 자신의 결정적인 차이를 사울이 깨닫습니다. 예, 그것은 바로 자신을 떠난 하나님께서 누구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요? 다윗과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누구를 두려워합니까? 다윗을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저는 이 구절을 묵상하면서요, 아, 사울이 왕에서는 비록 폐위를 당했지만 하나님이 사울을 고치시고자 하는 그 상황에서 다 사울이 정말 깨닫고 돌이켰다면 사울이 지금 앓고 있는 이 우울증 같은 이 질병을 하나님이 고치셨을 텐데 하나님 그런 포인트가 바로 여기가 아니었을까, 그런 기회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여기서 사울이 어떤 연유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자신을 떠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한다는 사실을 예, 이 사람이 사울이 깨닫습니다. 사실 사울은 영적으로 아주 무딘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죠? 하나님의 영이 떠나시기도 했어요. 그래서 신접한 자에게 찾아가 사무엘을 불러 올려달라고 할 만큼 그렇게 영적으로 무뎌져 있는 사무엘, 사울이 다윗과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느꼈다면 그게 얼마나 강력했다라는 겁니까? 그죠? 그 순간 여러분 사무엘이 그것을 깨달았을 때, 아, 자신의 운명에 대해서 얘기했던 게 있잖아요. 하나님이 당신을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나라를 당신의 이웃에게 주셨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말을 떠올렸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자신을 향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결정된 그 뜻을 깨닫고, 아, 내가 이렇게 고집 부리면 안 되는구나 회개하고 다윗의 이 존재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복해야 했는데 사울은 어떻게 했어요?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어떻게든 인간적인 수단을 써서 다윗을 제거하려고만 했는데요. 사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다윗을 인정하는 것이 곧 누구를 인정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죠. 그죠? 하나님이 그를 세우셨으니까. 그리고 자신을 괴롭히는 이 우울증과 피해망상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에요. 그렇지, 내가 하나님 앞에 버림받고 다윗이 내 자리에 있는 것이 하나님이 그렇게 결정하셨구나. 그래, 내려와야지 라고 사실 내려왔다면 사울은 지금 이 시기와 증오로 가득 찬 이 질병에서 고침받고 마지막 아마 노년을 좀 아름답게 보낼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여전히 예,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니까 예, 다윗은 내게 어떤 존재가 되는 겁니까? 내 인생의 방해물, 내 인생의 장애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우울증과 피해망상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사울은요, 결국 주님이 보여주신 그 길 가지 않고 분명히 보여주신 거잖아요. 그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음을 봤다는 건 하나님이 어떤 길을 걸어가라고 말씀하신지를 보여주었는데 그 길을 가지 않고 어떻게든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 거스르고자 몸부림쳐 보지만 그것은 어리석은 선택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는요, 당연하지만 순종만이 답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봤자 여러분 손해예요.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봤자 여러분 손해고요, 돌아가고요, 더디 갑니다. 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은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실패한 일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예, 난 아버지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예, 자신의 뜻을 밤이 새도록 아버지께 고백했는데 아버지가 요지부동하시니까 결국엔 예수님도 어떻게 했어요? 손 들었잖아요. 예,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뜻을 바꾸는 건 예수님도 실패한 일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바꿀 수 있겠습니까? 네, 그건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와 특별한 은혜가 있으면 히스기야처럼 가능하긴 하겠죠. 하지만 여러분, 사실 인간으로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오히려 자신만 더 예, 고립될 상황, 고립될 뿐인 건데 사울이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니까 사울은 점점 더 왕임에도 불구하고 고립되어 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여기서 사울이 어, 다윗을 두려워했다라는 이 문장을 직역해 보니까, 그래요. 원문으로 보니까 다윗 앞으로부터 사울이 물러나게 됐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울이 다윗에게 함부로 다가갈 수 없는 무언가 아우라 같은 위압감을 다윗에게서 사울이 느꼈다는 겁니다. 이것이 무엇인지 알 수 없지만 아마 하나님께서 느끼게 하신 영적인 기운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그래서 사울이 그런 다윗을 가까이 하는 것조차도 두렵게 여겨서 예, 어떻게 하냐면 취한 조치가 다윗을 자기에게서 멀리 떠나게 합니다. 그것이 십삼 절에 보면 사울이 다윗을 천부장으로 삼아, 천부장은 뭐죠? 천명의 군사를 거느리는 장군이죠. 예, 자기에게서 떠나 전장으로 떠나게 만듭니다. 사실상의 다윗 입장에서 보면 이게 뭡니까? 좌천된 거죠. 좌천된 겁니다. 지금까지는 다윗이 왕의 가장, 사울왕의 가장 근거리에서 사울왕을 보좌하는 왕실 관리였습니다. 군대의 장이었습니다. 근데 천부장은 뭡니까? 야전에서 실제로 전쟁을 하는 야전 장수입니다. 그러니까 엄연한 좌천이죠. 예, 사울은 다윗이 백성들에게 점점 더 나보다, 자신보다 신임을 더 받아간다고 생각했고, 그런 다윗이 왕실에서 자꾸 사람들의 눈에 띄게, 계속 띄게 하기보다는 자, 전쟁터에 묻혀서 전투를 치르게 하는 것이 예, 자신의 이 왕권의 입지를 다지는데, 예, 지키는데 더 유리하다고 판단한 거죠. 사람들 눈에 안 보여야 잊혀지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을 전쟁터로 보낸 겁니다. 아마도 사울이 다윗을 이렇게 좌천시키면서 최소한 두 가지를 기대했을 것 같아요. 한 가지는 다윗이 갑작스런 좌천으로 인해 좌절하는 거죠. 예, 자기랑 똑같은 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눈에 뭐만 보인다? 그런 거죠. <laughs> 사울 눈엔 자기 수준으로 다윗이 보이는 거예요. 아, 이렇게 다윗을 하면 아, 좌절하고 실의에 빠지겠지. 그래서 전쟁에서 제대로 공도 세우지 못하고 무능력한 사람이 되겠지 라고 생각을 했을 것이고요. 두 번째 또 하나는 전장에서 다윗이 제일 바라는 시나리오는 뭘까요? 죽어버려라. <laughs> 죽어버려라. 예. 전사해서 백성들의 기억에서 자연스럽게 잊혀지게 만드는 그런 기대를 사울은 했을 겁니다. 그런 사울의 나름의 계략이 성공했을까요? 아니죠. 십사 절에 보니까 오히려 하나님이 그런 좌천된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모든 일을 다윗이 어떻게 처리했다? 아까 오 절의 말씀처럼 지혜롭게 처리했다. 그 앞에 십삼 절 그가 백성 앞에서 출입하며 라는 이 표현이 나오는데, 이 표현 또한 다윗이 전쟁터에서 앞장서서 백성들을 진두지휘하며 전쟁을 이끌었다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렇게 다윗이 군대의 선봉에 서서 아주 전략을 잘 짜고 탁월한 지휘력으로 지혜롭게 전투를 치르는 모습은 사울의 기대와는 완전히 빗나감을, 사울의 기대가 완전히 빗나갔음을 우리로 알게 해주는 그런 모습이죠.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요, 그렇게 쉽게 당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오히려 맡은 일을 더 잘 힘있게 감당할 수 있게 돼요. 여러분, 인간의 노력을 뛰어넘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고백한 것 아닙니까? 우리 같이 한번 화면을 보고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지혜를 당할 힘은 세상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양보하고 기다려주시는 거지 하나님의 지혜를 당할 힘은 세상에 없어요. 그러하기 때문에 성도는 늘 하나님께 늘 그 지혜를 구해야 되는 건데요. 여러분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말씀 아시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이 지혜는 세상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있는 거예요. 지혜도 은사라고 하죠. 선물입니다. 하나님께 구해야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지혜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지혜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많이 읽으라고 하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의 중요한 전제가 뭔지 아십니까? 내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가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지혜, 먼저 전제입니다. 여러분 내가 똑똑하고 내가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내 힘으로 다 살 수 있는데 내 지혜로 다 뭐 내가 가진 나름 인간적인 지혜로 다 잘 되는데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죠? 예, 구할 필요도 못 느끼고 구하지도 않죠. 하지만 여러분 이 악한 세상을 이기는 건 인간적인 지혜가 아니라 여러분 이 악한 세상을 이기면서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이 땅에서 지혜롭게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뭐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지혜가 반드시 필요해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오늘 이 밤 그 지혜의 필요성을 여러분들이 좀 깨달으시고 그 지혜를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구하는 그런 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다, 사울은요, 다윗을 그렇게 전쟁터로 좌천시켜서 백성들의 내리에서 좀 다윗을 지우고 자기 손에 피 묻히지 않고 다윗이 좀 자연스럽게 제거되기를 기대했지만 오히려 백성들은 어떻게 했대요? 다윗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을 사랑하게 됐어요. 십오 절에 보니까 천부장 다윗에 대한 소식이 특히 다윗의 연이은 승전보가 사울에게 전해집니다. 사실 다윗의 이런, 다윗의 이런 연이은 승전보는 왕인 사울의 입장에선 되게 좋아해야 될 소식 아닙니까? 내 장수가 연전연승을 합니다. 예, 그건 되게 좋아해야 할 일인데 예, 이 편집적인 피해망상에 빠져있는 사울에게는 그런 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승승장구할수록 자신의 입지가 점점 예, 줄어드는 걸 느끼는 거죠. 그렇지 않은데, 그죠? 그러면서 오히려 다윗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불안 증세가 더 커져가고 더 심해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특히 여러분 십오 절에서 다윗이 지혜롭게 행했다는 구절에서 아주 흥미로운 부사 하나가 추가됐어요. 우리가 앞에 오 절에서도 보고 십사 절에서도 이 똑같은 구절을 봤는데 이 구절에서 뭐가 하나가 부사가 추가됐냐면 뭐가 추가됐어요? 크게라고 하는 구절이 추가가 됐습니다. 크게. 예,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이게 보았습니까? 사울이 전장에 가지 않았는데 뭘 본 거예요? 들은 거죠. 연이은 다윗에 대한 승전보가 왕궁으로 계속 보고가 들어오는 겁니다. 어, 이놈 봐라. 연전연승이네. 이런 거죠. 예. 근데 여러분 이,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같은 표현 십사 절 오 절에는 그런 표현 안 나왔는데 다윗이 지금 전장에서 얼마나 지혜롭게 했는지 그 정도를 야 정말 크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걸까요?
아니죠. 지혜로움의 정도를 뭐 어떻게 크다 작다라고 표현하는 건 좀 웃긴 표현이지 않습니까? 여기에는 그런 다윗의 지혜로움에 대해서 사울이 느끼는 불안감을 대변하는 표현입니다. 예. 연이은 다윗의 승전보로 인해서 사울의, 사울의 불안 증세가 더 심해졌고요. 그로 인해서 그의 안에 있는 두려움이 어떻게 됐다는 겁니까? 더 커졌다는 거예요. 더 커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이전보다 더 크게 지혜롭게 행했다고 사울은 느끼게 된 겁니다. 결국 그런 다윗의 지혜로움과 더불어서 십육 절 후반부에 나오는 다윗이 자기들 앞에 출입했다, 백성들 앞에 출입했다라는 건 아까도 전쟁에 나가서 이렇게 백성들을 이끌었다라는 표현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다윗이 전투에서 백성들보다 앞장서서 탁월한 지휘력으로 승리를 이끌었다라는 이 표현이기 때문에 백성들은 그런 다윗의 지휘력에, 그런 전략에 감동하면서 아, 정말 다윗을 사랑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해요. 사실 다윗이 천부장이 되어서 전쟁터로 좌천된 것은 사울의 어떤 의도라고 그랬습니까? 다윗을 좀 어렵게 만들고 위험에 빠뜨리고 예, 좀 난처하게 만들기 위한 계략이었지만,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의 지혜로 진실하게 그 일들을 감당하자 오히려 그 위기가 어떻게 됩니까? 전화위복이 되어 예, 백성들의 마음을 더 얻는 그런 기회가 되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은 여러분 위기도 기회가 됩니다. 여러분 믿으십시오. 예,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생은 위기도 기회가 돼요. 왜냐하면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얼마든지요, 우리가 위기라고 느끼는 그 상황을 기회로 만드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믿으십니까? 내가 그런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내가 처한 위기, 그 위기를 얼마나 얼마든지 내 인생의 기회로 바꾸실 수 있는 분이기에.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은요, 세상의 어떤 속임수와 계략에 빠져도 하나님과 함께 그 상황들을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성경의 인물들이 그랬잖아요. 요셉도 그랬고 다니엘도 그랬고 성경 많은 인물들이 그 속임수와 계략에 빠졌지만, 하만의 계략에 빠졌지만, 예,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에스더도, 그죠? 모르드개도 살아남게 되잖아요. 여러분, 성경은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이 복 있는 인생이냐고 이야기, 무엇이 복 있는 인생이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복이라고 말씀하세요. 저는 이 말씀이 요즘 너무나 제 마음에 깊이 다가오는데요. 이 말씀을 늘 고백하면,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음이 내 인생 최고의 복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런 고백을 하는데, 여러분, 우리 주님이 함께함이, 그 주님을 가까이 할 수 있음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복임을 믿으십시오. 그런 인생 결코 실패하지 않고 그런 인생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그런 인생을 하나님이 결코 그냥 두지 않으시거든요. 왜 우리의 인생에 문제가 생기느냐? 하나님과 거리가 생겨서 그래요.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아서 그래요. 내 맘대로 가서 그래요. 내 뜻대로 해서 그래요. 하나님과 가까이 한다고 하면서 자꾸 내 뜻대로 하나님을 끌고 가니까, 하나님과 가까이 한다는 건 하나님을 따라간다는 거잖아요.
왜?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목자가 되시니까. 근데 자꾸 양이 여기 있다고, 풀이 여기 있다고 자꾸 버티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 잘못하다 그 풀만 따라가다가 양이 그 바위 틈에 끼면 예, 죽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 고집스러운 걸. 근데 목자는 그걸 알기 때문에 양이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글로 가면 너 안 돼. 당장 배불러서 좋지. 너 죽어 죽어. 이렇게 하는데도 고집스럽게 끌고 가니까 우리 인생에 문제가 생기는 거지. 여러분, 하나님이 책임져 주는 인생은 그렇지 않아요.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울은요, 다윗을 죽이려고 했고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는데요. 이것은 단순히 다윗을 향한, 인간 다윗을 향한 반감의 차원이 아니라 다윗을 통해 당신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대항하는 어리석은 선택이죠. 예, 반면에 다윗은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지혜로 예, 그 앞에 당면한 일들을 풀어갔고 결국에는 예, 뭐 원했던 건 아니지만 온 백성에게 오히려 사랑을 받게 되는 예, 그런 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사람 다윗은 점점 승승장구하지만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울은 점점 고립되고 쇠퇴해감을 우리가 볼 수 있었던 오늘 이 본문인데요. 여러분, 다윗과 사울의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입니까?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함께 하시지 않느냐, 그 인생이 극명하게 갈리고 있잖아요. 이 짧은 여섯 구절 안에 그의 인생이 극명하게 갈리고 있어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과 함께함이 복이고 이 땅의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런 사람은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사람이 됩니다. 왜? 우리 주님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셨으니까. 이미 이기셨으니까. 여러분 모두가 남은 여생 그렇게 주님을 가까이함이 내 인생 최고의 복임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최고의 복임을 깨닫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